안녕하세요. SK텔레콤이 해킹 사고로 유심을 무상 교체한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텐데요. 피해는 아직 발생하지 않았지만 내 정보 보호를 위해 유심 보호 서비스에 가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SK텔레콤은 이천삼백만 고객을 대상으로 유심카드를 무료로 교체해준다고 밝혔습니다. 알뜰폰 고객도 유심 교체를 지원받으니 해당 고객분들은 꼭 확인하세요. 유심 교체 서비스는 사월 이십팔일부터 시작되며 종료일은 추후 공지됩니다. 유심 교체는 전국 티월드 매장과 공항 로밍센터에서 가능합니다. 가까운 매장을 찾아보세요. 방문할 때 많은 고객이 몰릴 수 있으니 예약 신청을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. 유심보호 서비스는 무료 보안 서비스로 해킹과 부정사용을 방지해줍니다. 가입 방법은 티월드 앱을 실행하고 유심보호 서비스를 검색한 후 간단한 인증을 거치면 됩니다. 유심보호 서비스를 통해 내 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하세요. 감사합니다.